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대표입니다. 자, 오늘 웨이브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웨이브 보시면은요, 너무나도 매끄럽게 추세적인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눈에 너무나도 선명하게 보이죠? 어떻게 보이냐? 패턴이 보인다. 자, 이 구간에서 일, 이, 삼, 사, 오가 나와줘야 되는 구간이다. 이 펌핑을 우리는 먹고 나오자. 그 전략을 여러분들 사용하시면 되는데, 지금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이미 유월 달에 한번 쳤었던 친구죠. 근데 그 이후에 너무나도 미끄럼틀을 탔었다. 시월 달 기준으로 저점을 잡고 그 이후에 이렇게 다시 한번 추세를 바꿔가는 구간에 있죠. 자, 근데 시월 달에 저점 잡은 코인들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 구간에서 바닥을 다지고 지금 웨이브 몇 퍼센트 정도 올랐죠? 이 바닥 기준으로 고점을 계산하면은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상황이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 정도의 상승은요, 정말 정말 지금 코인판에서는 애교적인 수준입니다. 왜냐? 최소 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올라간 코인들이 있으니까 웨이브는 그 코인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비교적으로 덜 갔어요. 못 갔다라는 말이죠. 그 말인즉슨 웨이브는 키 맞추기로서도 충분히 올려줘야 되는 구간까지는 올려주는 게 너무나도 당연한 상황이고요. 현 구간에서 보시면은 아, 웨이브 그래도 이렇게 올랐으니까 고점 아니야 싶으시겠지만 여러분들 이거 절대 고점 아닙니다. 바닥에서 칠십 퍼센트 올랐다고 고점이냐? 절대 아니죠. 왜냐? 이거 제가 좀 주봉으로 바꿔서 보여드릴게요. 주봉 보시면 눈에 너무나도 선하게 들어오죠? 아직도 바닥에 위치했습니다. 주봉 말고 월봉으로 살펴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월봉으로 살펴보시면 얘가 얼마나 바닥에 있는지 확인되실 겁니다. 과거에 웨이브가 얼마나 힘이 좋았었고 얼마나 크게 올려줬던 코인인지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셔야 돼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이미 한번 했었던 애들은요, 또 다시 잘할 수 있어. 왜 그러냐? 코인들마다 여러분 성격이 다 달라요. 그래서 이미 과거에 그렇게 올려줬었던 힘이라든지 세력들이 존재하고 있는 코인들은 충분히 그 힘을 발휘하기가 쉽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현 구간 아직도 바닥에 있어요. 여러분 이거 월봉입니다. 월봉 기준으로 너무나도 바닥 구간에 위치했고 과거에 칠만 원 이상까지 올렸었던 그런 웨이브가 지금 어디 구간? 지금 삼천 원대. 이거는 여러분들 바겐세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키 맞추기로서 아직 상대적으로 너무나도 못 간 코인이기 때문에 얘는 정말 정말 대바닥, 거기다가 대시세 초입 구간에 위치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인식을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코인 시장 아시겠지만요, 너무나도 기회의 장이죠. 여러분들 이 자료 보신 분들 계십니까? 지금 현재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한 금융 대기업인데요. 아크 인베스트를 포함해서 프랭클린 템플턴, 판도 에셋 에이지, 위즈덤 프리나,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피델리티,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금융 대기업들이 여기 다 있어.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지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들어올 수 있는 대기 자금 자체가 너무나도 어마어마한 규모고, 이 대기 자금이 어디로 들어와? 우리 코인판으로 들어온다라고 한다면 미친 듯이 우리 코인판으로 돈이 들어올 것이다. 우리는 그 돈 먹고 나와야죠. 눈앞에 돈이 사방팔방 깔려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그냥 쳐다보기만 합니까? 자, 그래서 이 웨이브 같은 경우에도 세력들이 계속해서 단가 관리를 해주면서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는 상황이죠. 아직도 이 상승의 파동이 끝나지 않았어. 최소한 올려줄 수 있는 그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우리는 그 구간 공략해서 먹고 나오자, 이 말입니다, 여러분. 물론 차트도 차트지만요, 코인 세계에서는 여러분들 차트가 중요한 게 절대 아닙니다. 차트 같은 경우에서는 그냥 방향성을 파악하는 그런 지표로서 우리 여러분들이 좀 파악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뭐다? 결국에는 이런 세력들, 크게 크게 롤링을 시켜주는 이 세력들이 어떻게 할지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이 웨이브 관련해서도 세력들에 대한 자료와 정보가 항상 나와주고 있습니다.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거래를 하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정보의 바닷속에서 자료와 정보가 넘쳐나고 있다. 그래서 제가 이런 확실한 자료와 정보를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조금 강조를 드리는데, 솔직히 제가 좀 안타까운 건요, 실질적으로 실행에 옮기시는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왜 그럴까 답답한 마음의 생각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자료와 정보를 직접적으로 가지고 계시지 않기 때문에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상승하고 그런 상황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들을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정확하게 정리를 해왔습니다. 자, 웨이브 매수 매도 대응 전략집 최신 버전입니다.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니까요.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안에 있는 이 대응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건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이 대응 전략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이 세력들의 평단가 그리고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는지 목표가와 그 기간까지 제가 전부 다 적어놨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전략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상당히 간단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웨이브라고 코인 이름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웨이브라고 남겨주셔야지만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를 정리한 최신 매매 대응 전략집 우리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요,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함부로 이러한 가격 전략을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좀 보자, 이런 취지입니다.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드에 여유가 조금 되시는 분들은요, 요런 대시세 초입 구간 공략하는 코인까지 하나 보너스로 매매해보시기를 바랄게요. 자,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웨이브라고 남겨주셔야지만 이 대응 자료지 받아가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요. 우리끼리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백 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칠 퍼센트부터 이십 퍼센트, 그리고 크게는 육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이천이십사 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시월 삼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었죠. 그리고 십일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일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일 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